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사건 초기 때 보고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했던 부분입니다. 이번 영상을 만들기 위해 최근에 다시 편의점 영상들을 찾아보기도 하고 화질이 좋은 것을 보기 위해 커뮤니티로 제보도 받아봤는데요. 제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최근 영상보다는 사건 초기 때 화질이 나았던 기억이라서 최근 영상들을 보시면 긴가민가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보고 생각했던 것이고 보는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으니 라니의 생각은 이렇구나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화면 동그라미 부분을 보시면요. 검정색류의 짙은 색상으로 보이는 우산처럼 보이는 것을 여자분으로 추정되는 분이 손에 들고 편의점 안으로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상세 설명에 해당 영상 링크가 있으니 직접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분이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수사하시는 분들께서는 딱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편의점 영상을 초기에 보신 분들이 아직도 기억하신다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편의점 영상 시간은 늦은 밤이었고 비도 오지 않는데 우산처럼 보이는 것을 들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비가 올까봐 혹은 햇빛 가림용 등 비상용으로 든 거라면 돌돌 말아서 찍찍이나 똑딱이 같은 거로 잠궈서 가방 안에 넣고 다닐 것 같은데 이분은 금방이라도 쓸 것처럼 혹은 썼던 걸 접은 듯한 펼쳐진 우산을 접은 것 같은 것을 손에 들고 있는 걸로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나들목 CCTV를 보시면요. 이른 아침이라서 햇빛 때문에 눈이 부실 것 같지도 않고 비도 오지 않는데 우산으로 보이는 것을 쓰고 다니며 의문스러운 행동을 하는 듯 보이는 사람 혹은 사람들이 보입니다. 누가 봐도 의문이 들었으니 많은 분들께서 우산남이라던가 우산녀 등의 영상들을 분석하셨던 것 같아요. 만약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다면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